놀라지 마십시오. 아주 간단합니다. 그 모델명이 세 가지 있습니다. 십이 티, 십이 에프, 십이 에스. 예, 사분의 삼 마력, 일 마력, 이 마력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 특징은 길이 조절이 된다. 길이 조절이 되면은 크게 두 가지 장점이 있죠. 이동이 편하고 그 다음에는 사용이 편하다. 두 번째 특징은 면적이 조절되죠. 그래서 하우징이 다 기본적으로 십이 인치니까 예, 이동할 때 아주 작은 예, 공간만 있어도 차량에 보관을 하시든 창고에 보관을 하시든 십이 인치처럼 작은 제품처럼 예, 공간을 적게 차지한다는 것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웨이트를 아무리 작아도 하우징이 얹게끔 되어 놨어요. 트랜스포머 광택기는 하우징이 작으니까 오 킬로그램짜리를 최대 세 개까지 얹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. 세제 탱크 오 리터 기본 포함이고요. 그 다음에 예, 방수링이 포함된 하우징 십육 인치 확장형 하우징 기본 포함, 그 다음에 pad holder 예, 두 가지 십이 인치, 십육 인치 다 포함되어 있죠.